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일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해마다 근로장려금 신청하셔서 받고 계신가요? 일 년 최대 삼백만 원까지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데요. 본인이 해당되시는데 몰라서 신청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로장려금은 해당이 되더라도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받을 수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보통 자격이 되시면 우편으로 신청하시라고 편지를 보내주게 되는데요. 편지가 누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 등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기까지 신청하셔서 정부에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주는 근로장려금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선 근로장려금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근로장려금이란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또는 사업자 가구에 최대 삼백만 원의 근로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제 소득을 지원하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 제도를 말합니다. 근로장려금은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으로 있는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정기 신청은 일 년에 한 번 오월에 신청해서 대부분 추석 전에 지급하고요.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하시는 분들은 일 년에 두 번 신청해서 각각 유월과 십이월에 나눠서 두 번 지급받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로소득자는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 중 선택이 가능하지만 사업자와 종교인은 정기 신청만 가능하다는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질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아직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을 보게 되면 한 가구에 한 명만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 부양가족 유무에 따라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분리합니다. 단독 가구는 배우자, 부양자녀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없는 가구를 말하며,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미만, 부양자녀 또는 칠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있는 가구를 말하며, 맞벌이 가구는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총소득 요건도 갖춰야 하는데요. 부부 합산 연간 근로소득 합계액이 가구원 구성에 따라 총소득 기준금액 미만이어야 됩니다.
단독 가구 총소득 기준금액은 이천만 원 미만, 호벌이 가구 총소득 기준금액은 삼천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 총소득 기준금액은 삼천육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재산도 보는데요. 가구원 모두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재산 합계액이 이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토지나 건물, 승용자동차, 전세보증금, 금융재산, 유가증권, 골프 회원권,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등이 포함되며 부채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재산 합계액 일억 사천만 원 이상이면 근로장려금 지급액의 오십 퍼센트가 차감됩니다. 신청 제외 대상도 있는데요. 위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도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아니한 자, 다른 거주자의 부양 자녀인 자, 거주자, 배우자 포함 전문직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자입니다. 다음 이천이십일 년도 근로장려금 신청 기간을 알려드릴게요. 위의 표를 보시게 되면 현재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소득 신청 기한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소득 신청 기간이 남아있으니 아쉬워하지 마세요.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하반기 소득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이며 지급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중이며 지급액은 산정액의 삼십오 퍼센트 또는 지급 유보됩니다. 정기 신청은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에 신청해서 구월에 정기 지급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로소득자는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 중 선택이 가능하지만 사업소득자와 종교인은 정기 신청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가구원 구성원에 따른 근로장려금 지급액을 알려드릴게요. 총 급여액에 따라 계산 방식이 다른데요. 단독 가구 같은 경우에는 총 급여액이 사백만 원 미만이시면 총 급여액 등 곱하기 사백분의 백오십을 하면 지급액이 나오고 사백만 원 이상 구백만 원 미만이시면 지급액이 백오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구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미만이시면 백오십만 원 마이너스 가로 열고 총 급여액 등 마이너스 구백만 원 가로 닫고 곱하기 천백분의 백오십을 하면 지급액이 나옵니다. 호벌이 가구 같은 경우에는 총 급여액이 칠백만 원 미만이시면 총 급여액 등 곱하기 칠백분의 이백육십을 하면 지급액이 나오고 칠백만 원 이상에서 천사백만 원 미만이시면 지급액이 이백육십만 원 나옵니다.
천사백만 원 이상에서 삼천만 원 미만이시면 이백육십만 원 마이너스 가로 열고 총급여액 등 마이너스 천사백만 원 가로 닫고 곱하기 천육백분의 이백육십을 하면 근로장려금 지급액이 나옵니다. 맞벌이 가구 같은 경우에는 총급여액이 팔백만 원 미만이시면 총급여액 등 곱하기 팔백분의 삼백을 하시면 되고요. 팔백만 원 이상 천칠백만 원 미만이시면 지급액은 삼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천칠백만 원 이상 삼천육백만 원 미만이신 분들은 삼백만 원 마이너스 가로 열고 총급여액 등 마이너스 천칠백만 원 가로 닫고 곱하기 천구백분의 삼백을 하시면 근로장려금 지급액이 산정됩니다. 계산 방식에 따라서 지급 금액이 적게 받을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이 화면 일시정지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신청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신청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신청 안내문을 받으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개별 인증번호를 우편 또는 문자로 받은 경우입니다. 일 번 에이아르에스 전화로 신청 안내 대상자가 안내문 등에서 확인한 개별 인증번호를 활용하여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오사사에 구구사사로 전화를 하셔서 장려금 일 번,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입력, 그 다음에 개별 인증번호 여덟 자리 입력, 동의하고 신청 일 번, 그 다음 연락처 및 계좌번호 등록 확인, 그리고 신청 완료. 두 번째는 손택스 모바일 앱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손택스 앱을 다운받은 후 실행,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으로 들어가서 주민등록번호 뒤 일곱 자리와 개별 인증번호를 입력, 계좌번호 연락처 입력, 신청하기 하시면 완료됩니다. 세 번째, 홈택스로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는 인터넷으로 하는 방법인데요. 국세청 홈택스 로그인 하셔서 신청 제출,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간편 신청하기, 신청 요건 확인, 계좌번호 연락처 입력, 신청하기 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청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하나를 선택하셔서 편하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일시정지 하셔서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에 반기 근로장려금을 신청하실 계획이라면 이천이십일 년에 유월 중 지급됩니다. 올해 신청하지 못해 못 받으셨더라도 내년에 신청을 하시면 되니까요. 신청 기간을 꼭 숙지하시고 에이아르에스 전화 또는 핸드폰 앱, 손택스, 인터넷 홈페이지, 홈택스를 통해 자신이 편한 방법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제 설명이 혹시라도 부족할 수 있으니 신청하시기 전에 국세청에 문의해 보셔서 신청 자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근로장려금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 나라에서 주는 건데 해당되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받아야겠죠? 참고로 해당되시더라도 신청을 안 하시면 못 받는다는 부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늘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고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